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그동안 제가 이제 못했던 거 버디를 한번 좀 부속 같은 거 좀 부착하려고 나왔거든요. 네. 일단 제 버디는 저번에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R 모델이고요. 20인치 R 모델입니다. 거의 뭐 순정 상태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어요. 11단 모델로 된 녀석이고요. 시마노 Di2 전동 구동계를 조금 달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다시 순정으로 다 이렇게 수동으로 원래대로 돌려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에 이거 버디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여기 앞에 픽디자인 가방, 핸들바 가방 이렇게 이제 장착해 가지고 다니는데, 원래 이 가방은 사코슈라 그래가지고 가볍게 그냥 몸에다가 이렇게 크로스 형식으로 달고 다니는 가방인데, 요거를 이제 벨크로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한 소지품도 쭉 넣을 수 있고, 만약에 자전거를 안 탈 때는 요것만 뜯어서 여기 어깨끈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깨끈으로 또 가볍게 메고 다닐 수 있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픽디자인이라고 카메라 전문 가방 브랜드인데요. 카메라 스트랩하고 이런 가방류하고 제가 참 좋아하는 브랜드고 저희 벨로엥 매장에서도 열심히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이제 루미스 백이라고, 레디고 루미스 백이라는 후미등 겸 공구 가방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누르면은 후미등 역할을 하는 겁니다. 후미등 역할을 하면서 한번 누르면 깜빡깜빡 깜빡 깜빡 하죠. 그 다음에 은은하게 깜빡 깜빡 하는 거고요. 다시 누르면은 원래대로 빨간 불빛 들어와 있고요. 이렇게 이제 주행 중에 뒤에서 보면은 가방에 장착되어 있는 저 플라스틱 부속에 의해서 빛이 굉장히 퍼져 보이고 반사돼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후미등이 되겠습니다. 자, 요즘에 이제 최애하는 후미등 겸 가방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방은 후미등에 가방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탈거가 굉장히 쉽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빼면은 후미등하고 가방하고 같이 포함돼서 빠지는 거고요. 그러면 안장은 이렇게 이제 거치대만 남아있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다시 이거를 이제 한 손이라서 지금 조금 안돼 빼고 요 밑에 거를 이렇게 잠시만요.
네, 요 밑에 레버를, 요쪽에 있는 밑에 거 레버를 누르고 빼면은 이렇게 가방 빠지는 겁니다. 후미등은 남아있고 가방은 따로 이렇게 뺄 수 있는 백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 후미등만도 따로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빅리에는 이 후미등만 달아놨고, 이렇게 버디에는 이 세트로 달아서 이 가방은 제가 이제 그날그날 탈 때마다 옮겨서 쓰고 있습니다. 네, 참 아이디어 상품이죠. 네, 네, 꺼봤습니다. 끌 때는 전원 버튼을 길게, 네, 껐습니다. 제 버디는 지금 딱 이렇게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앞에 픽디자인 가방, 뒤에 또 레디고 후미등 가방 이렇게만 하고 있는데, 제가 오늘 지금 매장에 가가지고 지금 튜닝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뭐냐면 일단 버디의 가장 기본인 여기 킥스탠드가 없잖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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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킥스탠드. 그래서 오늘 킥스탠드 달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예약 주문해놨던 요 프론트 쇼크 서스펜션 요거 교체할 거고요. 뒤에 요 서스펜션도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한번 하러 가볼게요. 따라오시죠.
Make you change.
저희 실장님이 지금 열심히 보호필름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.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버디 주문해 놓은 것들 설치 좀 하러 왔어요.
어떤 거 주문하실까?
저 이거 뭐더라? 이거 발로 하는 거 있잖아요. 발로.
아, 발로 하는 거?
네, 발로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거, 이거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, 예, 이거 킥스탠드, 이거 발로 이거 세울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.
아, 킥스탠드? 네. 네.
그 다음에 여기 제가 저번에 주문해 놓은 거, 이거 서스펜션 요거랑, 예, 요거랑 요거 뒤에 빨간 거 서스펜션 요거랑 바꿔주세요.
아, 예, 여기 주문해놨어. 아이고.
바꾸시군요.
네?
안 바꾸셨어요?
네, 돈이 없어 지금. 제가 이번에 인제서 돈 좀 벌어가지고 바꾸러 왔어요. 좀 바꿔주세요 빨리. 근데 지금도 잘 딸리는데 서스펜션을 바꾸면 주행감이 달라질라나? 안 달라지나요?
확 달라지겠죠?
확 달라진다고요? 지금까지는 이제 연출된 장면이었고요. <laughs> 자, 여기 리어 서스펜션하고 프론트 서스펜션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자, 여기 kickstand까지 한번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저도 이거 다 돈 주고 산 건데요. 오늘 장착한 제품은 이제 버디 3세대에 맞는 전용 20인치 kickstand인데요. 요거는 뭐 20인치는 R 모델만 가능하겠죠. 근데 만약에 스탠다드라든지 뭐 GT라는 모델도 20인치로 혹시 inch up을 하셨다면은 요 kickstand도 같이 20인치로 바꿔야 됩니다. 그래서 20인치 kickstand 한번 준비해 봤고요. 프론트 서스펜션, 네, 멋지죠? 요렇게 생긴 서스펜션을 지금 교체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리어 서스펜션, 리어 쇼크이죠. 요것도 이렇게 이런 제품으로 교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요거 둘 다 멀티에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. 전부 다 이제는 버디의 뭐 자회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버디 서스펜션은 어떤 볼트나 너트를 풀어낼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네, 그냥 푹 잡아당기면은 빠집니다.
여기 그냥
그래서 여기에 지금 뭐 알루미늄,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이제 뭐 와셔, 고무 와셔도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꼽으면 됩니다. 잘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힘으로 뭐 하면은 아마 들어갈 거예요. 자, 서스펜션이 톡 하고 들어갔습니다. 네, 들어갔고 정확하게 잘 조인, 토크를 잘 줘서 잘 조인 상태에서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네,
근데 색깔 잘 어울린다.
착각이었습니다. 색깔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제가 일부러 요거 약간 골드빛 들어간 걸로 선택을 했어요.
여기는 피셔는 조정을 조금 해야겠네요.
아하, 이게 그냥 끼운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. <laughs> 뭐 할 일이 많네. 이거 샥 하나 바꿔도.
예. 여기 간격이 틀려지기 때문에
저는 이것만 그냥 쑥 교체하면 끝나는 줄 알았더니 지금 또 보여드리면은 요거랑 요거랑 이제 길이가 또 미세하게 다르잖아요. 길이가 요 피셔라고 부르는 요 부속을 또 이렇게 간격을 조절을 좀 해줘야 됩니다.
어떤 것 같아요.
여기 지금 이제 공구 들어가서 볼트 조이는 부분이 있잖아요. 저게 이제 저 피셔의 간격을 조금 조절해 줄 수 있는 자, 정리를 좀 해보면 원래 이제 있던 요 빨간색 순정, 보통 버디 처음에 구매하면은 전부 다 이 빨간색이 달려 있고요. 이게 이제 싫어서 조금 더 강한 걸 원한다 그러면 디자인도 이쁘고 좀 더 강도가 좀 이렇게 단단한 타입을 원하신다, 튜닝된 제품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 지금 저는 이제 멀티에스 걸로 바꿨는데요. 멀티에스 아니고도 뭐 몇몇 회사에서 많이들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제품을 선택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저는 이제 이 버디 바디 색깔이 로즈 골드이기 때문에 여기 약간 골드빛이 들어간 그 제품으로 지금 선택을 해서 방금 교체를 했습니다. 교체할 때 순정은 그냥 빼고 다시 새 걸로 꽂았으면 됐는데, 요거는 이제 공구가 들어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강도를 잘 체결한 다음에 좀 힘으로 눌러가지고 체결했고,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길이가 달라졌기 때문에 요 피셔의 위치도 여기 보이는 이 볼트를 두 개를 조절을 좀 해줬습니다. 자, 이제 프론트 쇼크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 서스펜션 프론트. 프론트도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순정 서스펜션이고요. 자, 여기도 보면은 안쪽에 이제 저런 고무 스폰지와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엘라스토머라고 봐야죠.
스폰지를 빼면은
요거, 그죠? 그 다음에 스프링으로 이제 샥이 달려 있는 건데요. 아이고, 들으시네. 요 스프링이 이제 앞에 프론트 휠에 샥 역할을 해주는 건데, 되게 부드럽네요, 생각보다. 자, 이것도 역시 간단합니다. 여기 이제 풀어주고 저거 그냥 조여주면 되는 방식이고요. 샥에서 먼저 저 볼트 공구가 들어가도록 저걸 좀 일단 먼저 한번 분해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를 단단하게 조여준 다음에, 자, 제가 이제 선택한 색깔은 하얀색입니다. <laughs> 갑자기 생뚱맞게 하얀색이 나오긴 하는데 다 그런 사정이 있어서 하얀색으로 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고정. 흰색 잘 어울리는데요?
네.
네, 역시 이제 저의 색깔 감각은 굉장히 뛰어난 걸로 이제 판명이 났습니다. 이제 바디가 로즈 골드로 이제 부드러운 컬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갑자기 나타난 흰색이 전혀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잘 고정이 안 되나요?
센터를 여기를 맞춰줘야 돼요. 움직이거든요.
아하, 아, 아하.
이런 식으로 이걸 맞춰줘야 돼요. 이 맞춰서.
역시 그냥 막 되는 건 없네요. 저기도 다 이제 조절할 수 있게끔 볼트가 저렇게 체결이 돼 있고요.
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. 네, 색감 죽이는 것 같아요. 흰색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흰색.
네. 여기도 흰색이었으면 차라리 더 좋았으려나? 잘 어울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아직까지 여기 폴딩 롤러랑 kickstand가 없이 지내왔거든요. 왜냐? 여기 맨날 여기 그냥 저는 펼쳐진 채로 세워두니까 그래서 별 필요가 없었는데, 가끔 타고 나가면 접을 일은 많이 없는데 중간에 내려서 잠깐 휴식을 취할 때는 kickstand가 좀 필요하더라고요. 확실히 얘는 kickstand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버디는. 브롬톤은 그냥 뒷바퀴 접으면은 무조건 안정적으로 세워지니까 별 필요가 없었는데, 버디는 kickstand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은 폴딩 롤러. 원래는 폴딩 롤러 kickstand 두 개 다 있어야 되는 게 정석이긴 한데, 일단 저는 접진 않으니까 kickstand만 설치하는 걸로 오늘의 flex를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피할 수 없는.
자, 다 됐습니다. kickstand가 장착이 됐고요. 아래 라쳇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. 멋지지 않습니까? 라쳇 소리. 네. 어우, 방금 뭔가 화난 것 같아. 아, 나 화났어. 왕, 화났어. 왕. 자, 제 버디 R이 튜닝이 또 끝났습니다. 일단은 이제 씀씀이가 해프면 안 되니까 오늘은 이 정도만 하는 걸로 마무리할게요. 앞에 프론트 서스펜션 색깔 잘 어울리죠? 흰색으로 했고요. 멀티에스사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뒤에 리어 서스펜션도 멀티에스로 이번에는 살짝 골드빛이 들어간 제품으로 했고요. 그 다음에 kickstand는 그냥 순정 20인치 다 완성됐습니다. 버디 이쁘죠? 그러면 이제 또 한번 시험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느낌일지. 버디를 이제 서스펜션 바꿨으니까 시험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모르겠다. <laughs> 좀 더 단단한 느낌이 있네. 이게 지금 바꿨는데, 아까하고 좀 다르네요. 예, 좀 단단한 느낌이 많이 살아나요. 근데 이제 이게 도로 노면이 너무 안 좋으면은 당연히 서스펜션이 단단해지면 또 몸에 전달되는 충격은 조금 더 있겠죠. 근데 대신에 이제 고속 주행할 때 또 직진성이라든지 속도감은 더 훨씬 있을 것 같고요. 네. 아하, 아하, 이런 느낌이군요. 근데 이거 지금 이제 어우, 추워. 이게 이제 민감하신 분들은 느껴지는데, 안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, 네, 드레스업 효과가 또 있으니까, 네, 그냥 그 새빨간 고무 달려있는 것보다 이렇게 또 이제 이쁜, 네, 가공된 제품이 달려있으면 좀 더 이쁜 것도 있잖아요. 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제 버디 튜닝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정도 튜닝품을 장착을 해 보았는데요. 킥스탠드, 그 다음에 리어 서스펜션, 그 다음에 프론트 서스펜션, 네, 프론트 서스펜션 이렇게 장착을 해본 영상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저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앞에 이제 픽디자인 가방, 그래서 이제 핸들바 가방으로 달고 다니고요. 뒤에 후미등 겸 공구 가방으로 레디고 루미스, 네, 바이크백을 장착하고 다니고 있다는 거. 자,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